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가수 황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 씨의 정규 앨범이 9월 25일 현재 엄청난 성과를 이루고 있는데요. 앨범 판매 금액이 무려 70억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황영웅 씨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음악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앨범에서도 그 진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파라다이스, 눈물, 그리고 나밖에 모르는 바보 같은 감동적인 곡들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 황영웅 씨를 응원하는 팬카페와 황영웅TV에서도 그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9월 25일 오후 9시 기준으로 일반 공구는 33,380장, 기부 공구는 42,195장이라는 엄청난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이날만 해도 포토북 버전 1044장, 미니 액자 버전 194장이 추가로 판매되었습니다. 황영웅 씨의 이번 앨범은 77만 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대로라면 곧 그 목표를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 씨의 음악은 우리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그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를 넘어서는데요. 앞으로도 그의 활동에 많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콘서트 소식도 기다려지는 만큼 앞으로의 행보에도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